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요양보호사 기출문제 서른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일 번 문제입니다. 발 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 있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 위쪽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오십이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은 자세로 장기간 누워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은? 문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엉덩관절 구축입니다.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를 자동차에서 휠체어로 이동시키는 순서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나, 휠체어를 자동차와 평행하게 놓는다. 다, 자동차 안전벨트를 풀어준다. 가, 대상자 다리를 한쪽씩 자동차 밖으로 내린다. 라, 무릎을 지지하여 휠체어에 앉힌다 순서입니다. 오십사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그림과 같이 계단을 올라가고자 할 때 이동 순서로 옳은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지팡이, 왼쪽 다리, 오른쪽 다리 순서입니다. 오십오 번 문제입니다. 외상이 의심되는 대상자를 척추 고정판을 이용하여 이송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?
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다, 척추 고정판을 대상자 바로 옆에 놓는다. 가, 대상자의 몸을 요양보호사 쪽으로 돌린다. 라, 대상자의 밑으로 척추 고정판을 밀어 넣는다. 나, 무릎, 손목과 엉덩이, 위팔 순서로 고정한다. 입니다. 오십육 번 문제입니다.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생활 공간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해야 하는 이유는? 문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자립성 향상과 신체 균형 유지입니다. 오십칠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흡인 물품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고무 카테터는 흐르는 물에 비벼 세척한다 입니다. 오십팔 번 문제입니다. 홍수로 인해 수해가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은? 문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물이 집안으로 밀려오는 경우 모래주머니로 막는다 입니다. 오십구 번 문제입니다. 흡인기를 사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정전에 대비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보조 전원 장치를 마련해 둔다 입니다. 육십 번 문제입니다. 치아 손실이 있는 재가 대상자의 식사를 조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양배추는 센 불로 익힌 후 약불로 줄여서 찐다 입니다. 네, 어, 우리 선생님들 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